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이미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아멘. 한 사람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시간과 물질을 어디에 얼만큼 사용하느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시간은 돌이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한정 있는 것도 아니니 누구든지 시간을 자신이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일에 사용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카푸어라고 하는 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수입의 거의 대부분을 고급차를 사서 타고 다니는데 사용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신앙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공동체의 중요한 가치 또한 시간과 물질을 어디에 얼만큼 사용하느냐를 보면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선교를 중요하게 여기는 교회는 선교지에 가는 일과 선교 헌금으로 사용하는 비중이 월등히 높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는 이상한 논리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는 구제기관이 아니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신앙관입니다. 구제는 교회의 존재 방식입니다. 교회의 다섯 가지 본질 중에 하나가 디아코니아, 즉 섬김과 봉사이기 때문입니다. 구제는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전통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는 구제를 위한 헌금을 따로 했습니다. 연보가 바로 그것입니다. 연보라는 말은 내어놓아 남을 돕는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예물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기보다는 이웃을 돕기 위한 헌금입니다.
이 헌금은 약자들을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구약에서는 첫째 레위인을 위한 십일조와 더불어 구제를 위한 십일조를 매 삼 년 끝에 추가적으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용처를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고아와 과부들을 배부르게 먹도록 하는 데 사용하는 하라는 것입니다. 구제를 위한 십일조는 오늘날 우리가 회복해야 할 십일조이기도 합니다. 연보는 내 이웃을 내 몸과처럼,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신 이웃사랑을 구체화시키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어, 본문에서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의 연보를 통해 헌금의 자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자세란 역설적인 상황입니다. 서로 극적인 대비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속에서 넘치는 기쁨, 극심한 가난이 풍성한 연보입니다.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상황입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속에서 어떻게 넘치는 기쁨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극심한 가난이 어떻게 풍성한 연보를 가능하게 합니까? 일 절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가 바로 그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에게 주신 은혜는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기 자신을 버리심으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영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연보의 원리입니다. 나보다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종의 형체를 가지고 자신을 버리는 원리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선물로 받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마게도냐 교회가 칭찬을 받은 것은 단순히 연보를 많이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예수의 마음으로 연보를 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칠 절에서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즉 구제와 섬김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시선이 늘 낮은 곳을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 낮은 곳을 살피고 낮은 곳으로 은혜가 흘러 들어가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도 먼저 하늘의 은혜를 머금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더 낮은 세상을 향해 흘려보내는 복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마게도냐 성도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은혜로 받아 날마다 선물을 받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를 더 낮은 곳으로 흘려보내는 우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